십이월 십칠일 대림절 셋째 주일 행복한교회 교회 소식입니다. 행복한교회에 처음 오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등록은 일 층 로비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차 행복한 축제일입니다. 귀한 말씀 전해주신 유은성 전도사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반기 회계 감사가 있습니다. 회계지도 대상 부서는 차질 없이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역자의 밤이 이십삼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개성만두에서 있습니다. 교역자 수련회가 이십일일 목요일에 있습니다. 성탄 축하 발표회가 이십사일 주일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 경품 찬조를 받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성탄절 삼행시가 일 층 게시판에 있습니다. 읽어보신 후 추천 작품에 스티커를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내년 꽃꽂이 여명학교 점심 후원을 받습니다. 본당 입구에 있는 신청서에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유아 세례문답이 이십삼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있습니다. 교회 밴드에 가입을 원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교역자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십삼 구역 이명자 집사님께서 떡을 대접해 주셨습니다. 안수 집사회에서 새가족 선물을 선물하셨습니다. 구역 편성표가 일 층 게시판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수정할 부분이 있으면 교역자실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일, 이, 삼 부 예배 후 요람사진 촬영이 있습니다. 다음 주 삼 부 예배 후 본당에서 각 소회 회장 모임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역 지원표가 일 층 게시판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신청하실 분은 이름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새가족 및 교우 소식입니다. 지난주 우리 교회에 등록하셨습니다. 반갑게 인사해 주시고 주 안에서 교제 나누시기 바랍니다. 사십오 구역 한필이 집사님이 성해병원에 입원하셨습니다. 쾌유와 회복을 위해 성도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팔 구역 김희수, 최서영 집사님 가정과 이십구 구역 정은철, 임회길 집사님 가정이 이사하셨습니다. 우리가 각자 있는 자리에서 최소한 하루에 세 번, 일 분 이상 교회와 나라, 세계 열방을 위하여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행복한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